안녕하세요. 가든스토리 꿈팜입니다. 오늘은 시클라멘을 두 화분을 꽃가게에서 구입하였답니다. 꿈팜 정원이라고 모든 아름다운 꽃들이 있는 것이 아니기에 시클라멘을 구입한 이유는, 시클라멘은 보통 겨울 동안에 꽃이 핀답니다. 꿈팜 정원은 야외에 큰 정원이 있고 온실로 한 50평 정도의 온실이 있어서 겨울을 나는데, 겨울 동안에 꽃피는 종류들이 별로 많지 않아서 오늘은 시클라멘 두 화분을 구입하였어요. 시클라멘의 특징은 즉 겨울에 꽃이 핀다는 것이죠. 보통 11월에서 3월까지 꽃이 핀다고 하는데, 물론 다른 계절에도 약간의 꽃이 피긴 하답니다. 이 시클라멘의 특징은 꼭 목련꽃이나 연꽃처럼 꽃이 피는데 그것이 뒤집어 꽃이 피는 것이 특징이랍니다. 자세히 사진을 보시면은 이 꽃이 뒤집혀 있죠. 암술과 수술이 보이면서 꽃은 뒤집혀서 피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모양이 연꽃이나 더 자세히 목련꽃 같이 핀다 하여 특징이랍니다. 물론 이렇게 시클라멘은 꽃이 아주 많이 풍성하게 피어서 겨울 동안에 아름다운 꽃을 볼 수가 있답니다. 독성은 있다고 하니 보는 데만 만족해야겠지요. 이 특징이라고 하면은 시클라멘은 잎이 6장 나올 때까지 자라다가 7장째에서부터는 잎 한 장에 꽃눈도 하나씩 생긴답니다. 그래서 잎이 만약에 30장이면은 30-7, 즉 30장의 잎이 있는 한 주의 시클라멘에서는 21개의 꽃대가 올라온다는 것이지요. 시클라멘은 지중해 원산지로 보통 20도 전후에서 자라며 한여름에는, 무더운 여름에는 이 휴면을 하게 됩니다. 죽는 것이 아니라 이 구근에서 새로운 눈이 생기고 있지요. 여름철에는 보통 이 휴면을 하고 정상적인 봄부터 가을까지는 보통 한 20도, 한 16도에서 20도에 약간 덥지 않은 기후에서 잘 자란다고 하네요. 물론 꿈팜 정원에서 겨울 동안에 이 시클라멘이 잘 자랄까봐 걱정된답니다. 근데 시클라멘의 최저 기온은 8도 이상만 유지해주면은 겨울을 나는데 무난하다고 하네요. 꿈팜 치유정원의 온실에서는 겨울에 커피나무를 키우기에 8도 이상의 난방을 해준답니다. 이 8도 이상의 난방을 해주어도 난방비가 한겨울에 50만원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팜 치유정원에서는 겨울에 피는 꽃, 시클라멘이나 아마릴리스나 이런 종류를 몇 가지 있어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을 봐야 하기에 겨울에 피는 꽃들을 몇 가지 키우고 있답니다. 오늘은 시클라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가든스토리 꿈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